안녕하십니까.
예,
이번 시간 주제는 조상은 일단 존재할까요?
존재하죠.
왜 존재하는지에서도 알고 싶고,
뭐 생물학적으로도 뭐 존재하는 거는 부정할 수 없겠지만 어떤 영적인, 신적인 이런 면에서도 존재한다고 봐요.
네, 네, 네,
저도 무당되기 전에는 사실 뭐 조상이 어떤 영향을 끼칠까 하고 그렇게 뭐 의문점을 가졌었는데 무당이 되고 나서도 초창기에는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했어요, 사실은.
네, 네,
<laughs> 이런 얘기가 좀 뭐한데.
네,
근데 이제 세월이 흐르고 종류는 틀리지만 간간히 뭐 이렇게 내가 굿을 강요하고 그런 사람은 아닌데 이제 직업상 굿을 하러 들어가잖아요, 그 땅에.
네, 네, 네,
그러면 왜 이 집이, 이 제갓집이 이럴 수밖에 없었나가 나와요.
음,
조상거리 같은 걸 하다 보면 조상이 쑥 튀어나와서 어떤 한 맺힌 어떤 그런 상황이 어떤 그 영매인 우리들 입을 통해서 나온단 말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느낀 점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제목은 뭐냐면 조상의 존재와 업이 존재한다고 보는 이유.
네,
이거는 다른 한편으로 보면 유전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유전자의 법칙이 불교적인 측면으로 해석하면 이건 제 생각인데 윤회와 업보, 불교에서 말하는 그거와 맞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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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일맥상통한다고 봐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효자 집안에 효자 나고, 뭐 열녀 집안에 열녀 나고. 실제로 효자 집안에 효자 나잖아요.
네,
그리고 단명도 대물림이 됩니다.
음,
단명한 집안은 또 계속 단명하고, 장수하는 집안은 뭐 95세 100살까지 장수를 해요.
네,
그리고 술 먹고 개판 치는 집이 있어요. 마누라 부인 때리고 자손들 두들겨 패고 세간살이 부시고 그런 집을 구슬하다 보면 <laughs> 그 돌아가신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꼭 그런 식의 삶을 살다 가신 분이 나와요.
네, 네, 음,
그리고 요거 뭔지 아세요? 노름, 화토, 고스톱, 이런 도박을 좋아하는 집도 노름하는 것도 대물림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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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어떤 노름하고 이래갖고 고민돼서 뭐 이렇게 와갖고 구슬하다 보면 그 할아버지가 또 대단한 노름쟁이라 그 문전옥다 엄청 지주였는데 다 팔아먹고 거지되고 뭐 이랬던 그런 게 튀어나와요.
네,
그리고 <laughs> 바람 피는 것도 대물림 되는 거 아시죠?
음,
여기 와서 가장 많은 상담하는 게 남편이 바람을 펴서 죽겠는데
네,
시아버지도 첩을 두고 지금도 살고 있고, 아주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음, 네,
바람 피는 거, 소위 나쁜 말로 얘기하면 계집질하는 것도 대물림이 돼요.
네,
그리고 어떤 사고로 인하여 젊은 나이에 요절해서 청춘에 죽는 것도 거의 대물림이 되더라고요.
음,
그런 집은 계속. 또 그리고 결혼 못하고 청춘에 비참하게 아주 뭐 어떤 그 병을 앓았던 징용을 갔던 전쟁터에 나갔던 그런 그 청춘 연가가 있는 집에 보면 한 형제들이 뭐 4명, 5명 옛날엔 그렇게 형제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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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하게 장가를 못 가고 시집을 못 가고 가도 신혼에 이혼하고 이런 걸 보면 진짜 무슨 약속이나 한 듯이 그런 거를 보면 어떤 조상이 존재한다는 거를 인정할 수밖에 없죠.
음. 음. 네.
그리고 폭력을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 폭력 쓰는 집의 자손이 결국은 아버지처럼 나는 안 살을래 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그 학습 효과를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면 와이프 두들겨 패고 자식 새끼 두들겨 패고 폭력적인 남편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굿당에 들어가서 굿을 하고 이러는 이유도
네.
이거예요. 지금 세월이 흐르니까 그거를 느끼게 돼요. 현 그 상담 의뢰자가 와서 상담을 받고 굿을 해주세요 하잖아요.
네.
근데 이 점상에 앉아서 못 보고 안 보이던 것도 굿을 해보면 이 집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나가 굿당에 들어가서 굿을 진행하고 굿이 얼추 끝날 때쯤 되면 그 해결책이 나옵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조상을 인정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조상의 존재를 부정하지 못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는 이런 어떤 그 일어나는 현상들만 봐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조상이 없다면 제사를 왜 지내고 굿을 왜 하겠어요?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원래 조상 타령하고 귀신 타령을 잘 안 하는 사람인데 무당치고는 그런 얘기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좀더 현실적으로 보고.
네.
근데 분명한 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감사합니다.